와, 맛있는데? 안녕하세요, 배대리입니다. 오늘은 배달 쪽갈비를 가져왔습니다. 가게 이름은 쪽갈비에미치닭인데 닭 들어가는 걸로 봐가지고는 닭도 같이 파는 것 같아요. 어, 쪽갈비는 일단 배달업계에서는 약간 신상 느낌입니다. 최근에 조금씩 쪽갈비 배달해주는 집이 늘고 있는데요. 이전에도 한두 번 시켜 먹은 적이 있는데 약간 가격 대비 양면에 있어서 부족함을 느끼고 잘 찾지는 않게 됐습니다. 그럼 패키징부터 볼까요? 어, 이런 깔끔한 박스에 포장을 시켜 보내줬네요. 박스 재질은 진짜 코팅이 하나도 없는 종이 박스로 되게 친환경적일 것 같아요. 겉으로 보이는 별도의 음료수는 없습니다. 맨날 영수증 뜯고 시작했는데 오늘은 영수증도 안 붙어있네요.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 구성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인데요. 이런 쪽갈비집에 되게 아쉬운 점은 사실 쪽갈비라는 게 어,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밥 반찬에 가까운데 대부분의 메뉴가 이렇게 진짜 고기만 팔아요. 이것만으로 식사를 하기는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죠? 반찬이나 밥 세트를 같이 이제 팔면 좋을 텐데 그런 구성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배달 삼겹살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배달 삼겹살은 나는 무슨 찌개를 주네, 나는 쫄면도 주네, 이런 걸로 요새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. 구성이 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오늘은 금방 끝나겠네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자, 일단 치킨무가 있고요. 그리고 젓가락 세 개. 이게 그러니까 약 뭐 이, 삼 인분 정도 되는 분량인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코카콜라 주는 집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오, 아, 이 정도면은 뭐 밥이나 반찬 안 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게 메인 쪽갈비입니다. 아, 이 집은 제가 예전에 그 쪽갈비를 몇 번 시켜 먹고 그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되게 이미지가 안 좋아졌던 거랑은 다르게 어, 굉장히 양이 일단 좀 푸짐해 보여요. 그리고 어, 이게 사실 이 구성 전부 다 해가지고 약 이만 원 정도예요. 지금까지는 쪽갈비에 대해서 약간 창렬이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, 이 집을 시켜 먹고는 약간 이미지가 바뀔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젓가락을 두르고 있는 비닐이 지금 보니까 비닐 장갑이네요. 손으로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먹을 수 있게. 맛있어 보이죠? 자, 다 펼쳐놓고 보면 이렇습니다. 오늘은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맛도 좀 볼까요? 음, 고기가 뜯는 맛도 있고 씹는 맛도 있고, 어, 여기서 종종 시켜 먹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잘 먹겠습니다.
원래 처음에 준비할 때는 나는 양보다 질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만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양도 상당히 많고 맛있네요. 역시 비닐장갑 끼고 손으로 먹어야 맛있네요.